안녕.
안녕하세요.
아동 성범죄자 전자팔찌하는 거 좀 인권 침해라고 생각하지 않아? 그 사람들도 다 보호받을 권리가 있는데 말이야.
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. 촛불 집회는 가봤어? 나도 광화문 한번 가보고 싶더라.
심각한 건 양극화 문제야. 빈익빈 부익부, 유전무죄, 무전유죄 이런 게 사회에 대두화되고 있거든.
맞아. 요즘 돈 있으면 다 이뻐지잖아. 나도 쌍꺼풀 한번 할까?
그럴래? <laughs> 그럼 우리 한번 이걸로 할까?
그래.
그러자.
어, 그거 좋은데.
좋다.
요새 너무 많아서 반찬 해먹기도 그렇고 그래서 요새는 밥하고 김치만 먹어요.
물가가 올라서 어려운데 장사해요?
올라서 또 누가 많이 그래서 자꾸 손해 보고 장사하는 거예요.
어,
주유소 가보면 2,000원 하는 데도 있고 중고차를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기름 넣을 때마다 조금 부담이 되긴 해요. 진짜 이 차를 다시 팔까 말까 고민인데.
얘들아, 수고했다. 밥 먹으러 가자.
와, 여기 반찬 많이 나온다. 계란찜도 있고, 두부도 있고, 멸치도 있네?
어, 김치찌개도 있잖아.
아, 그럼 먹자. 어, 너도 먹어. 아, 잘 먹었다. 아, 엄마는 왜 쓰잘데기 없는 문자를 보내고 그래? 어, 근데 오늘 7월 8일이야.
아, 맞다. 아, 맞다. 아, 까비.
여기?
둘 다 버려. 다른 거 있잖아.
아까워.
어, 아까워도 거침없이 버려.
이 부분에 좀 효과음을 강하게 넣어볼까?
아니, 좀 더 서정적인 게.
부드러운 게 좋지.
부드러운 거?
응. 너무 잘랐어. 붙여.
붙여.
응.
이 정도는 잘라줘야지.
어, 응.
조금 앞에서 자를까?
그렇겠어.
이 정도?
응.
네.
아무튼 서두르자. 지금 몇 분 남았지?
10분. 이제 카운트다운 시작이야.
자, 완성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동 성범죄자 전자발찌하는 거 조금 인권 침해라고 생각하지 않아? 그 사람들도 다 보호받을 권리가 있는데 말이야.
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. 촛불 집회는 가봤어? 나도 광화문 한번 가보고 싶더라.
심각한 건 양극화 문제야. 빈익빈 부익부, 유전무죄, 무전유죄 이런 게 사회에 대두화되고 있거든.
맞아. 요즘 돈 있으면 다 이뻐지잖아. 나도 쌍꺼풀 한번 할까?
그럴래? <laughs> 그럼 우리 한번 이걸로 할까?
그래.
그러자.
어, 그거 좋은데.
좋다.
요새 물가 많이 올랐는데 느끼시기 어떠세요?
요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반찬 해 먹기도 어렵고 그래서 밥하고 김치만 먹어요.
네, 요즘 물가가 올라서 서민 경제가 어려운데 장사는 잘 되세요?
원자료 값이 많이 올라서 가격 오르면 또 누가 많이 먹지도 않고 그래서 자꾸 손해보고 장사하는 거예요.
요새 차 유지하기 힘드시지 않으세요?
주유소 가보면 리터당 2,000원 하는 데도 있거든요. 제가 이 중고차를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기름 넣을 때마다 조금 부담이 되긴 해요. 진짜 이 차를 다시 팔까 말까 고민인데 이 차를 팔던지 해야지 뭐 안 되겠어요.
한번 봐볼까?
응.
이게 제일 많이 오른 게 공산품인데 손님들은 쉽게 말하면 음식을 그냥 먹는.
여기 이 부분이 살짝 이상한 것 같은데? 여기서 부드럽게?
좀 더 부드럽게 해봐. 어.
자.